사랑은 작은 날개의 솜털 보송보송한 어린 생명을 보살펴주는 거예요. 사랑은 아기 오리를 머리맡에 재우면서 한밤중에도 깨어 밥을 주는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포근히 안아주면 이제는 울지 않고 편히 잠이 들어요. 사랑은 부리와 코를 맞대고 나란히 잠에서 깨는 거예요. 아침 내내 졸리고 목욕할 때마다 난장판이고 늘 장난치고 말썽을 부려도 언제나 다시 평화로워지지요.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서로의 목소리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도 힘을 키우다 보면 어느새 연못으로 나갈 수 있게 되지요. 날개를 펴고 넓은 세상으로 날아갈 때가 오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어요. 사랑은 아기 오리를 살살 밀고 끌어당겨 둥지 밖으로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연못가에 서서 잘 가 라고 빌어주는 거예요. 나머지는 모두 자연에 맡겨놓고요. 사랑은 보고 싶고 자꾸자꾸 생각이 나고 모든 걸 함께 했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계절이 변하듯 아기 오리도 변한다는 걸 알게 돼요. 사랑은 나를 기억할까 가슴이 두근두근하지만 손을 흔들며 다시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곧 알게 되죠. 사랑이 변하지 않았다는 걸요. 아니, 사랑이 더 깊고 커졌다는 것을요. 사랑은